탕지반명 바로 전장이에요. 탕지반명은 2장이잖아요.
예.
선생님들 여기다 꼭 쓰세요. 탕지반명은 2장이라고 위에서 쓰세요. 2장. 여기 2장이거든요. 그 다음에는 아까 1장은 60페이지가 1장이지 않습니까? 예, 광고, 그죠? 이게 1장. 그러니까 예.
2장이라고? 1장.
60페이지가 1장이에요.
자, 그래서 65페이지 보시면 1장, 전 1장에서는 거기 우는 전지 수장이니 그랬죠?
예.
제 수장이 1장이란 말이에요. 명명덕을 해석한 것이다. 그죠? 그러면 2장은 지금까지 읽은 거 보세요. 예, 70페이지 가보세요. 우는 전지 2장이니 신민을 해석한 것이다. 그죠?
예.
1장은 명덕, 2장은 신민. 그 다음에는 지어지성이 나오죠.
예.
이렇게 해서 대학 3강령을 앞에서는 경 1장에서는 3강령하고 8조목을 얘기했고요. 지금 전 1장하고 전 2장은 이제 차례대로 또 해석해 나가는 거예요.
거기가 2장이 되는 거죠?
예. 지금 거기가 2장입니다.
시우.
예, 2장. 2장 시작은 65페이지 탕지반명이 2장 시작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3장은 70페이지 거기 원문 있죠?
네.
시운, 방기, 천리여, 유민, 소지라 하니라. 여기가 3장 시작하는 거예요.
3장이네.
여기가 3장 시작하는 겁니다.
시작.
여기가 3장 시운, 방기, 천리여, 유민, 소지라 하니라. 여기가 3장 시작하는 겁니다.
예. 방,
예, 책에 많이 낙서해도 돼요. 선생님들 뭐 책
시, 정.
아깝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해놓으셔야 돼요. 빨간 볼펜, 파란 볼펜으로 해가지고.
아니야.
네, 네, 되지.
물로 해도 돼.
예, 그 다음에
거기가 2장이잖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2장까지 하고요. 예, 경1장부터 예, 한번 쭉 원문하고 주자들을 합해서 읽어서 여기까지 한번 가겠습니다.
3장.
어디?
자, 33페이지 가시죠.
대학장. 장,
그래서 제가 천자문하고 사자소학을 계속 한 장씩 하는 이유는 선생님들 잘 아시잖아요. 이게 한학이라는 것은 눈으로 봐서는 절대 이게 될 리가 없는 학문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가끔 지난번에도 교장 선생님도 와서 하다가 그만두고 가버리고 그분은 한문 선생님인데도 물리가 안 나는 거죠.
자꾸 읽어야 돼.
왜냐? 읽질 않기 때문에. 절대 안 읽어요. 그분도 명문대학 나오고 했어도 선생님을 한 40년 했어도 문장을 읽을 수가 없는 거죠. 뜻을 모르고. 그렇기 때문에 한문은 소리내서 그 토를 거느려서 이렇게 읽어 내려가야 돼요.
양국
아시죠? 그 토 아시죠?
그늘에서
예, 그죠? 예, 토를 거느려서. 예, 부생아신 하시고, 그죠? 부생아신 하시고, 그죠? 이 토를 거느려서, 예, 하지 않으면 절대 물리가 안 납니다. 한자 안 나오고요.
생, 아, 신,
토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 잘 아시잖아요, 그죠?
생, 아신,
아신, 하, 시, 고.
하신, 하시고.
그죠?
그래, 아버지 날라시고,
이게 통이 중요해요. 부생하신 하시고 모고 오신 이로다.
나라에
이로다. 이 토를 계속 거느려서 이게 입에 상구가 돼야만이 한자는 물리가 나는 거예요. 물리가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아주 어려운 학문도 아니에요. 근데 물리나기가 어려운 거예요, 한자는. 오늘날 그 대학이라든가 이런 뭐 저기 서울의 학원 같은 데서 한자 가리키는 데 있어요. 있는데 그분들이 안 돼요. 왜? 글을 안 읽어요. 절대 안 읽습니다.
눈을
간담회 여선생은 글을 읽혔잖아요.
절대 안 읽어요. 이게 지금 아시잖아요, 잘.
여선생은
뭐 글을 읽으면 또 부끄러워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읽혔는데 여기 한문 선생은 안 읽히잖아요.
근데 그거를 빨리 깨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내가 소리 내서 목소리 크게 내고, 옛날에 선생님 그 주께서 목소리 크게 내셨다고 하셔요, 서당에서.
아주 동네 막 떠들썩해요.
그러니까 동네가 뭐 그 대문 밖에 막 울려 퍼지고.
김원태 선생한테 그거 읽혔잖아요.
예.
아주 시끄러워요.
예, 그러니까요.
그 선생 쫓아와서
그렇게 해야만이, 예, 귀에서 상구돼가지고 물리가 나는 거거든요.
아이고,
그렇게 한 2, 3년 그렇게 계속 하면 자기도 모르게 나중에 터버려요. 그래서 항상 이 토를 읽을 때는 뜻을 거느려서 하시고 그러면 아, 이게 무슨 뜻인가 이렇게 거스려요.
나를
그래서 대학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뭐 천자문, 사자소학 나름대로 천자문 물리가 있고 대학 물리가 있고 그 다음에 주자 물리가 있고 다 달라요. 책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성품이 다르기 때문에 그 어떤 단어를 동원했는가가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천자문에서 물리가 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천자문을 수만 번 읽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물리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물리가 났지.
뭐 이런 겁니다. 그 뭐 33페이지부터 오늘 배운 데까지, 예, 그 원문하고 주자주만 계속 읽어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자, 33페이지 시작. 자정자왈 대약은 공시지 유서이 초악입덕 지문야니. 잠시만요, 선생님. 그 공시지 유서 2가 있죠?
예.
본래는 공시지 유서로가 거기에 본래 토가 붙어야 되거든요.
유서로가.
본래 공시, 그죠?
예.
공시, 시, 그죠?
공시지 유서 니로 돼 있어.
유, 유, 서, 유서, 이, 이로 돼 있죠?
유선이로 돼 있어요. 예.
본래는 여기에 로라는 이거 토가 붙어야 돼요.
아, 로니
공시지, 그 공시가 남긴 책으로. 네.
책으로.
그런데 여기 지금 요 선생님들께서 이 받으신 요 책은 어느 정도 공부를 하신 분이 물리가 난 분이 토를 달았다. 그러니까 안 달았어요.
달아져 있어요. 니라고 달아져 있어요.
그 달지 마요.
니라고 달아져 있어요.
로가 있어요?
니가 있어요.
니가 있어요. 니가.
유선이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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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니.
니로 해도 돼요. 로로 해도 되고.
예.
그런데 요걸 읽을 때 제가 뭘 설명을 드리냐면요. 요거를 타고 넘어가서 여기서 끝내라는 얘기죠.
글쎄 선생님 그렇게 하시네.
공시지 유서이 이렇게 유서로이 이렇게 여기 타고서 여기서 끝내라는 거예요.
예, 예. 그렇게 하시더라고 선생님. 이. 아, 로이.
네, 토를 또 붙여서 토를 붙여서 여기서 끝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했어요.
여기서 띠라. 아, 서, 로니, 로니.
예. 예.
그래, 알아요.
예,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하셔야 모든 문장이 읽기가 매끄러워요. 이 책도 그렇게 돼 있어요.
유서, 로니.
이 책도.
아, 로니 이렇게 편안하게.
예. 그래서 항상 이가 나오면 항상 여기에 넘어가라고, 여기까지 넘어가시라고.
띠라고. 예, 예, 예.
또 즉이 나오죠. 면, 뭐 뭐 하면, 하면, 그죠?
예, 예. 즉에서 뛰는 거 아니에요?
면, 면. 그럼 여기 뭐 뭐 하면 즉 여기까지 넘어가라는 거예요.
아, 즉,
이렇게, 이렇게. 예, 그래야 나중에 선생님들 속으로 세금을 할 때 아주 매끄럽게 이게 되거든요.
즉, 그래. 즉자에서 뛰라는 거야?
그래서 모든 건 그렇게 한번 넘어가시고.
이자도 지에서 뛰어.
자, 읽겠습니다. 시작. 자정자왈 대약은 공시지 유서이 조화 익덕지문야니 어금의 가견 고인무약 자제자는 차편지존이여 이논맹차지아니 학자는 필유시하도 이면즉 더욱이 불찬느니라. 대학지도는 제명명덕하며 제친민하며 제지여지선이니라. 정자활치는 당작신이라. 대학자는 대인지학야요 명은 명지아니 명덕자는 소인지 소두천이 호령불배하야 이구중미 응만사자야니라. 단구의 기품 소부와 인욕 속패면적 유시운이나 연이나 기본체 지명은즉 용이상 식자야라. 도로학자 당인기소발이 수명지하야 이복기초야라. 신자는 혁기구지의야이니 언기자 명기명덕이면 우당추의 겁이나야 아지경요이 거기 군영지요야니라. 지자는 빌지여시 불전지의요 지선은 적사리 당근지극야니라. 언명명덕 신민을 대강시여 지선 지지 불전이니 대필기유의 진두천리 지극이요이 무이로 인욕지사자야라. 사삼자는 대약지 강령야니라. 지지후에 유정이니 정이후에 능정하고 정이후에 능안하고 아니후에 능정하고 여의후에 능덕이니라. 지자는 소당지지진이니 즉 지선지 소재야라. 시지면적 지유정상이요 정은의 신불망동이요 아는의 소처지아니요 저는의 처사정상이요 그건의 특기소진이라.
물론 말하고 사유 종시아니 지소소능면적 은도의니라. 명덕의 본이여 신민의 말이며 지지의 시여 능도의 중이니 본시소선이여 말종수니 사는 결상문양절 지어이니라. 호지용 명명덕 천하자는 선치기국하고 욕치기국자는 선제기가 하고 욕제기가 자는 선수 기신하고 욕수 기신자는 선정기신하고 욕정기신자는 선성기의하고 욕성기의자는 선치기지니 시지는 제경물이니라. 명명덕으로 천하자는 사천하지니드로 개유의 명이 명덕이 아니라. 심자는 심지소주야요 성은실야요 의자는 심지소갈야니 실기심지소갈라야 욕기실자견하야 이무자기 아니라. 치는 추궁야요 유두시야니 추구고지 지지가야 욕기소지무불신야라. 격은 지야요 물은 유사이니 풍지사물지리하야 욕기전무불도야라. 사팔자는 대학지조무야니라. 물격 이후에 지지하고 지지 이후에 의성하고 의성 이후에 신정하고 신정 이후에 수신하고 신제 이후에 가제하고 가제 이후에 국치하고 국치 이후에 천하평이니라. 물격자는 물리기 급처로 무불도야요 지지자는 오심지소지로 무불신야니 지기진이면적 의가득이 실의요 의기실이면적 심가득이 정의라. 수심이 사는 명덕지사여 이사는 신민지사야라. 물격지지면적 지소지 의성이하는 즉 계격소지지서야라. 시차천자로 이지어서인의 일시기 이수심의부이니라. 일시는 일체야라 정심 이상은 개소의 의신야요. 제가 이하는 즉 거차이주 지의예랑. 기문난이 말치자 부의득 기소우자박이요 이기소박자우는 미지루야니랑. 고는 의신야요 소는 의가야니라. 양절은 결상문 양절지의니라. 문은 경1장이니 계맹자 지연을 이증자 출지하시고 기전 10장은 즉 정자지의 하야이 문인기지야니랑. 구분의 화유 착간일세 금인 정자소주 하고 이갱고 경문나야 벼루의 서차 여자 안노랑. 금선문은 자빈 경전하야 양모통기라 연이나 물리 접속하고 열매관통하야 심천시정지의 정의라니 숙독 상미하면 부당 견질이니 금불진석야하노라. 강고의 왈 금명덕이라 하며 강고는 주소요 극은 능야라. 태갑의 왈고시 천명명등이라 하면 태갑은 상서요 고는 의상목재지아니라. 신은 유차이니 고발심야라. 천지명령은 즉 천지소이여하 하야이 아지소이의 득자야니 상목재지지면적 무시불명의리라. 제전의 왈극명춘덕이라 하니 제전은 요전이니 우선이요 주는 대야라.
배는 자명야니라. 결소임서하야 개헌 자명이 역지의야니라. 우는 천지수장이니 성명명덕 아니라. 자는 통화삼장 지지여신하야 우본의 호재물사불망 지야니라. 당지반명해월 구일신이여든 일신하고 우일신이라며 반은 목욕 시반야니라. 명기용명은 명기명하야 이자경지사야요. 부는 성야니 당인계세탁기정 신이여학은 여목욕 기신이 그 후에이라 고로명 집안하야 성능일이래요. 이척지 부념지호 이자신이면저 당인기 이신자야 일일신지하고 일신지하야 불가야로 간단야니라. 항고해활 작신민이라며 고지무지 지우이작이니 언신기기 자신지민야니라.
시절.
자, 여기까지 하시고요. 네, 선생님들, 이제 많이 토가 많이 6년 그 음이 너무 좋으시고요. 이제 토를 많이 아시는 것 같아요. 이제.
칭찬만 따라서 겨우.
그래도 이제 앞으로 한 달만 더 하시면 또 확 달라지죠.
선생님 저 정하신 거는 3번 남았잖아요.
이제 한 뭐 한 개월, 1개월 후에는 더 많이 달라지시고요.
집에 가서 좀
한 3개월 후에는 이제 뭐 이제 대학이 별거 아니구나.
한 번이라도 봤으면 괜찮아.
아, 이렇게.
명명석. 아직 멀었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이고.